리얼 막장 실험 리뷰 미친 실험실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떤 게스트가 준비되어 있나요? 저번에 너무 속아서 제가 이제 해탈을 했습니다. 해탈을. 게스트분을 모셔보겠습니다. 게스트분 들어와 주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흑돼지 먹을 땐 흑돈주 제주본초협동조합 대표 구자건입니다.
Round one, fight!
촬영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 빈손하기 뭐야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저희 이렇게 홍보하는 거 안 되는데 가져오셨다고 하니까 겉에 봤을 때는 블랙인데 글씨는 또 황금색이네요.
네.
이거 흑돈주 가격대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요?
선물용 세트고요. 이렇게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저희가 2만원 15ml 업소용으로 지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12,000원에서 15,000원 정도의 제주도 흑돼지 전문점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안에 좀 약간 뭐지? 입자 같은 게 떠다니는데 이거 이상한 거 아닌가요?
아, 이거는 발효주의 특성상 침전물이 조금 생길 수가 있어요. 아무 문제 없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마셔봐야 될 텐데 잔이 없는데 어떻게 마시라는 건지. <laughs>
일단 드리겠습니다.
짠! 제 입맛은 아닌 것 같네요.
한 잔 더 드셔보실래요?
뭔가 부드럽고
뭔가 좀 장벽이 없어졌다는 그런 느낌?
어떻게 제 맘을 이렇게 잘...
흔하게 드셔보셨던 입맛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거리낌이 있을 수가 있으세요. 근데 한 잔 드셔보시고 두 잔, 세 잔 계속 드셔보실수록 입맛이 계속 맞으실 거예요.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목 넘김이 굉장히 좋은 술이거든요.
흑돈주가 왜 이름이 흑돈주인 거죠?
흑돈주를 같이 먹으면 찰떡궁합으로 잘 먹을 수 있다.
흑돼지랑 잘 어울려서 흑돈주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닭이랑 닭고기랑 어울리면 닭주고 무슨 소랑 어울리면 소주? 인정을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네. 제주산 흑돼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까만 털이 보이는, 예. 그리고
뭔가 중독성 있는 맛인 것 같아요.
그럼요.
너무 행복해 진짜.
네.
소고기 이게 너무 영롱해. 고민이 많아서 한 잔 더 마시고 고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솔직히 비교해보죠.
네네. 흑돼지입니다.
거짓말이에요. 맛이 기억도 안 나요, 저는. 흑돈주 말고 흑소주 가면 안 되나요?
아,
네, 지금 정확한 판단하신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는 소 등심하고 돼지 삼겹살하고 돼지 오겹살하고는 나름대로는 그레이드가 있는 거죠. 하지만 저희 술은 이제 제주도 오시면은 흑돼지 관광 상품 거기에 곁들여서 드시는 흑돈주기 때문에 그 컨셉으로 저희가 계속.
대표님 너무 초반에 홍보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저랑 게임을 이렇게 세 가지를 해요.
네.
근데 여기서 지잖아요? 그러면 홍보 시간 10초씩 깎여요. 오케이. 해적콩 아저씨. 네, 인정하겠습니다. 띠.
먼저 하시죠. 레이디 퍼스트.
바로 시작하시죠. 아, 저 이거 비트기 잘하거든요.
비틀기, 비틀기, 비틀기.
손 바꿔도 돼요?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아, 왔어, 왔어.
아니야.
잘하시네.
아, 우울한데?
아, 근데
된 거라 생각했는데? 그럼 뭐 아웃게임 하죠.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쪽 한번
아,
왔다 갔다 이거
여기는 어디로 와요? <laughs> 드디어
제주의 바람이, 흙이, 물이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정성을 더했습니다. 흑돼지 먹을 때는 흑돈주입니다. 제주 본초에서 정성스럽게 담근 발효주 흑돈주, 전국 흑돼지 맛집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이버 인터넷 창에 흑돈주라고 치시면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많이 기억해 주십시오.
경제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날까지
미친 실험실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두 분을 추첨해 흑돈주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구독과 많이 부탁드려요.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